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역 쪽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역세권이고요. 좀 걸어가지만 예, 그래도 지하철역까지 걸어갈 수 있는 현장입니다. 분양가가 워낙 저렴해요. 분양가 워낙 저렴하고요. 그냥 오시면 됩니다. 아, 평수도 예, 한 서른 평 좀 넘습니다. 근데 집이 넓은 평수예요. 거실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예, 남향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거실을 보시게 되면 해가 넘을 때까지 예, 이렇게 햇빛이 들어옵니다. 지금 다섯 시가 거의 들어가고 있는데요. 곤지암역 앞에는 또한 초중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위치적으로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분양가 워낙에 높은데요. 여기는 현재 분양가보다 다른 곳 억이 저렴합니다. 앞에 입구부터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는 십오 인승으로 되어 있어요. 십오 인승. 좌측에 신발장, 일괄소등 되어 있고요. 네, 삼면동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좌측에 바로 안방이 나옵니다. 안방. 그리고 이쪽에 공용 욕실, 안방 욕실인데요. 네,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다음 요 뒤에도 보시면 네, 이렇게 숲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친환경적이다. 공기 너무 좋습니다. 창호는 다 케이씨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요. 자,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우측에 중간방인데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안에 시스템 장도 네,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여긴 공용 욕실, 이쪽이 이제 주방 되겠습니다. 우측에 냉장고 두 대 되고요. 식탁은 육 인용 가능합니다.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필름 아니고 다 도장 처리된 싱크대입니다. 전자레인지, 아래쪽은 밥솥, 환기창, 인덕션 되어 있고요. 후드, 여긴 다용도실. 널찍하네요.
네, 그리고 저기 거실. 네, 거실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좌측에 아트월. 이쪽 보시면 또 이렇게 view가 있어요. 그래서 사계절 view를 다 볼 수 있습니다. 커튼 칠 필요 없고요. 앞에 수비래 갖고요. 예, 이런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얼른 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멋진 집, 가격 워낙 저렴한 집이요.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